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9주차 수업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현재 이제 오픈 AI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생성 AI 시장에서 가장 선두를 달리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생성 AI, 챗 GPT, GPT로 대표되고 있는 생성 AI 시장에서 이 오픈 AI가 그 성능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시장 점유율이라든가 이런 면에서 가장 앞서가고 있는 기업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<clears throat> 이 오픈 AI가 어떻게 발전해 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으면 이 오픈 AI를 따라가고 있는 구글이나 뭐 그다음에 뭐 네이버라든가 뭐 기타 등등의 그 생성 AI 기업들의 정보도 쉽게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. 누구 한 명이 너무 치고 나가면 다른 사람들이 이 치고 나가는 1등 서비스들을 따라가게 마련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가장 잘 나가는 서비스 하나를 잘 이해하게 되면은 나머지 서비스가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오픈 AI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떻게 협력을 해서 제품을 개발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. <clears throat> 얼마 전에 이제 그 챗GPT의 multimodal 기능이 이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텍스트를 입력받아 가지고, 그죠? 텍스트를 아웃하는 뭐 이런 구조였습니다. 근데 이제 multimodal 텍스트가 아니라 이미지를 입력을 받아 가지고, 그죠? 텍스트를 아웃하는 이런 기능이 업데이트가 된 거죠. 우리가 이미지를 입력하면 텍스트로 출력이 된다라는 것은 이 생성 AI가 이제 눈이 하나 생겼다. 눈이 생겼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림을 보고 이 그림에 대한 어떤 설명을 해준다라고 보면 되니까 눈이 하나 달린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미지를 인식하는 AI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 챗 GPT가 어떻게 이제 서비스가 발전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. 이것도 곧 일어날 일입니다. 곧 일어날 일입니다. 곧 지금 현재 이 베타 서비스로 뭐 웹 브라우징, 그죠? 실시간 데이터 검색을 하고 플러그인을 가지고 있고, Advanced Data Analysis가 추가됐고요. 그 다음에 DALL-E가 DALL-E가 이 챗GPT 안에 지금 들어갔습니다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 인식까지 다 들어갔는데, 지금 우리가 이 각각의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챗GPT 내에서 우리가 선택해 이 기능 중에 단 한 가지의 기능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현재는. 그죠? 현재는. 근데 이제 이 기능들이 이렇게 뭐 체크박스를 하지 않고도 그냥 하나의 서비스에서 이 모든 것들을 동시에 쓸 수 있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. 좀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챗GPT의 발전 현황을 유심히 관찰하시면 앞으로 생성 AI가 더 어떻게 발전해 갈지에 대해서 큰 그림이 보이긴 하니까 한번 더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인데요. 오늘 과기정통부에서 인공지능 전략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. 그만큼 인공지능 기술이 국가 경쟁력에 중요한 기술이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, 이 전략 로드맵을 우리가 한번 보면 어떻게 정부가 AI를 개발하고 확산하고 그다음에 제도를 만드는 등의 방향이 이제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좀 추가를 해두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인공지능 기술이 이제 일상화되고 각 산업 부서, 그 다음에 기술이 점점점 이제 개발되고 확산됨으로 인해서 지금 가장 관심을 받는 분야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이 인공지능 윤리하고 이제 신뢰성 확보입니다. 제가 AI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어떤 환각 현상, hallucination 문제, 그죠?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생성해내는 문제점이 있다라고 했고, 이 인공지능이 편견의 문제, 편견을 가지게 되고, 그죠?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이런 이제 인공지능 윤리가 점점 더 강조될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얼마 전에, 그죠? 25일 날 이렇게 인공지능 윤리 및 신뢰성 확보를 위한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그 방향이 이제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인구가 감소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문제를 이제 지금 현재 직면한 문제인데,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가지고 AI가 이제 도입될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노동인구 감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뭐 아이를 낳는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죠. 그래서 이거는 외국인 하나의 축은 사람의 부족한 거는 사람으로 채워야 되는 것이고, 또 하나는 이제 기술인데, 그렇죠? 이 기술인데 이제 로봇과 로봇 플러스 AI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부족한 외국인 노동 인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기술로 그 인구 부족, 그 노동 인구의 부족 문제를 해결해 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구 부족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든 어쨌든 해결해 갈 것이다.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그러면은 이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좀 살펴볼게요.